오늘 말씀의 주제는 알고 속지 말아라. 알고 속지 말아라. 그래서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에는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아야 되고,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 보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믿는 자들이 성경적인 지식만 갖추고 있으면 거짓 스승들이 전하는, 어, 비성경적인 말에 속지 아니하는데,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그리스도의 지상 재림이 임박했다는 것을 영을 통하여 알았다고 하여 데살로니가 교회 일부의 교인들은 혼란스럽게 하고 두렵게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꼭 누가 그리스도의 지상 재림이 임했다는 것을 영을 통하여 알았다고 해도 속지 말라고 한 겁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공중 강림이나 지상 재림에 대한 지식이 없는 자들은 그리스도께서 지상에 재림하실 것이 임박한 것을 영을 통하여 알았다고 하면 이에 속기 마련이라는 거죠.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은 성경을 통하여 참 선지자와 참 사도와 참된 성경과 참 목자를 통하여 전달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당신의 뜻을 알리는 데에는 구약 시대에는 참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또한 신약 시대에는 참 사도를 통하여 말씀하시고요. 오늘날 교회 시대에는 기록된 참된 성경을 통하여 알려주시는데 구약 시대의 선지자 중에도 거짓 선지자가 많았고 신약 시대의 사도 중에도 거짓 사도가 많았고 기록된 성경도 오역된 성경도 많고 잘못된 성경도 많기 때문에 성경 전체를 알기 전에는 어느 성경이 옳은가를 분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오늘날에 믿는 자들은 참된 성경인 공인사본을 통하여 말씀을 듣고 배우기를 늘 기도해야 하며 참된 목자를 통해서 신앙의 양육을 받기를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이 무엇이냐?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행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시라 하셔서 믿는 자는 늘 성령의 소욕을 쫓아 행하려고 힘쓰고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바로 할까?
베리아 성도들 마냥 성경을 읽고 성경을 듣고 늘 그것이 성경인가 살펴보고 했다는 거예요. 상고해봤다 그러죠. 이러므로 본문과 경우는 다르지만 서양 속담에는 이런 말이 있다고 그래요. 성경을 읽지 아니하여 성경이 깨끗하면 마음이 더럽고, 반대로 성경을 많이 읽어 성경이 더러우면 마음이 깨끗하다 하듯이 성경을 많이 읽으면 신앙 인격이 예, 성화되어 깨끗해질 수 있고, 또 아울러 정확한 지식을 갖게 되어 거짓말에 속지 아니하여 믿음으로 소유하게 된 구원도 잃지 않고 보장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어요. 예. 두 번째, 그리스도의 지상재림이 임박했다는 것을 사도들이 전해준 것이라고 해도 속지 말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그리스도께서 지상에 재림하심이 임박했다고 사도들이 전해준 말씀이라고 해도 속아서 마음이 유동하지 말 것을 간청했습니다. 성경적인 지식이 없는 자들은 사도들이 전해준 말씀이라면 속된 말로 뻑뻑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은 생명책에만 대해서 가르쳐주지 기념책에 대해서는 한 번도 말씀 안 하셨어요. 이런 교인들이 있어요. 그러면 너네 목사가 성경을 몰라서 기념책에 대해서 가르쳐주지 않냐 해서 네 목사나 너나 똑같지. 응? 성경에 생명책만 있는 것이 아니고 기념책도 있다란 것을 알고 가르치는 목자 밑에서 배운 성도는 다 알 수 있는 거지요. 그러나 그 목자에게서 기념책에 대해서 배우지 아니하면 그 밑에 있는 교인 역시 알 수가 없지요. 그래서 목자가 소경이면 둘 다 소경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므로 성경적인 지식이 없는 자들은 목사들이, 다른 말로 사도들이 전해준 말씀이라면 속된 말로 껍벅 죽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성경 지식을 아는 이런 성경에 대한 지식을 갖춰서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날 믿는 자들이 한번 구원, 영원 구원, 예수 믿으면 천국 들어간다 할 일 없도록 하고 믿음 하나만 가지고 그저 목자가 인기 노릇하고 있는데 그것은 지극히 성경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식을 갖춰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요. 예. 성경적인 지식이 없는 자들에게 영을 통하여 알았다든지 또는 사도들이 전해준 말씀이라 하면 속기 마련이므로 속이는 자들은요, 가장 속기 좋은 내용으로 속입니다. 속을 때는 모릅니다. 누구나 다 그래요. 사기꾼이 나 사기꾼이다 하고 사기치나요? 사기 당한 후에 그 사람이 사기꾼이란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응? 그렇듯이 속이는 자들은 가장 조, 속기 좋은 내용으로 속이거든요. 네? 이러므로 믿는 자들은 성경 말씀이라 해도 그 말씀의 해석이 그 본문의 전문맥이 맞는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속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례를 들자면 그때에 네가 부르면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면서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고 하지만 그것은 이사야서 오십팔 장 구 절에 한 절만을 말하는 것이고 이를 전후 문맥적으로 알아보면 가난한 자에게 구제하는 것으로 사랑하고 또한 의롭게 행하는 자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내가 여기 있노라 하신다는 것이지. 응? 그러니까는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 전후 문맥의 내용을 말한 거거든요. 아멘? 예. 그런데 오늘날에는 부르짖으면 다 응답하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죠. 그렇게 할 것 같으면 기도만 하고 살지. 응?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도 그런 데는 미혹받아서 많이 쫓아다녀요. 응? 큰 교회가, 위대한 교회가 건물이 크고 숫자가 많아서 큰 교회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사 장 십 절에 위대한 교회는 말씀 지켜 행하는 교회가 위대한 교회라고 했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이 보는 평가는 건물이 크고 숫자가 많으면 위, 큰 교회라고 호칭을 합니다. 또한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부활하지 못하면 다 헛것이에요. 불쌍한 자들이에요. 아멘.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기록해 놨거든요. 근데 그 안에 이십이 절에 또 뭐라고 했어요? 나는 종노릇도 하고 선지자 노릇도 하고 병 고치는 능력을 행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는 거예요. 성경 모르고 아버지의 뜻대로 목자 노릇 안 해도 불법을 행한 자야 내게서 떠나가라는, 이럴 때가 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 재림에 대해서 영을 통해서 말했다든가 또한 편지를 통해서 말했다든가 이렇게 해도 너희는 속지 말아라.
아멘.
얼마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사랑했기 때문에 이렇게 간청을 했을까. 저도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강론하고자 날마다 고민하고, 저한테는 고민이 없어요. 굶어도 받고 있어도 받지만 있어도 밥 세 끼면 족한 거예요. 그러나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에 온 것이 이것이 헛것이 될까 봐 이것 때문에 고민하는 거예요. 응? 육신의 몸 이거 아무리 잘 입어도 별거 없어요. 아무리 잘 먹어도 별것 없어요. 돈 가지고 있다고? 외국인과 같은 나그네 인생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어요.
아멘.
그러나 히브리 구 장 이십팔 절에 반드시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따르기 때문에 히브리 구 장 이십구 절에 죄와 상관없는 자들 데려가시겠다는 거예요. 응?
아멘.
초림으로 오셨던 예수님은 죄인을 상대로 오셨지만은 다시 오실 두 번째 오실 신랑 그리스도는 의인들이로 행위인들이로 오겠다는 것이 약속이에요.
아멘.
이런 말씀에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지식을 갖춰야만이 미혹받지 아니하고 거짓된 사도들한테 속지 않고, 오늘날 교회 시대에도 이런 목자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응? 맨날 봤다, 맨날 떴다, 맨날 함께한다. 웃기네요. 왜 걸어다녀?
그렇게 미혹받아서 그런 교회는 넘쳐요, 넘쳐. 진짜가 귀할까요? 진짜가 많을까요? 가짜가 많을까요? 참기름 진짜 귀해요. 참기름 한 병이에요. 삼만 오천 원꼴이에요. 삼만 오천 원 참기름 사 먹을 수 있겠어요? 가짜는 만 오천 원이에요. 가짜도 뭐 섞어가지고 꼬순만 내겠죠. 진짜 참기름 참깨 가지고 짜면은 참깨 한 대에 두 병 나와요. 그렇게 귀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에 진짜 주면 이게 진짜야 가짜야 그 정도로 물어본다니까. 왜? 하도 가짜가 판치를, 판을 치니까 그래요. 그래서 기도만 하고 기도만 하면 다 응답받는 기도, 기도쟁이. 기도, 기도. 기도 물론 드려야 되죠. 그러나 내가 말씀 지켜 행하는 삶이 더 유익하지. 아멘.
아멘.
가증한 자의 기도는 듣지도 않으신다는 거잖아요. 또한 자신이 말하는 것이 신학적이라고 그러하다 해도 단 몇 구절로 신학적이라면 그것도 문제가 있는 줄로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죠? 그래서 이 성경에는 교훈을 주는 거, 우리에게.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 것인가? 응? 나의 삶. 저는 늘 이 말씀을 강론하면서 나 가르쳐야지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이 말씀으로 나를 먼저 가르치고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내가 이 말씀으로 살고 여러분들도 살 수 있도록 강론할 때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내 인생길을 지도 인도하시고 여러분들에게도 말씀 지키는 자에게 성령의 인도하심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런 똑똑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지상재림이 임박했다는 것을 말씀의 편지를 통해 안다고 해도 너희는 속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예, 데살로니가 교회 일부 교인들이 이렇게 지상재림에 대해서 요동하니까 사도 바울이 영을 통해서 말한다 해도 속지 말고 말씀의 편지를 통해 안다고 해도 속지 말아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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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그리스도께서의 지상의 재림하심이 임박한 것을 아는 것은 우리에게 받은 말씀의 편지를 통하여 안 것이라고 속여도 그 같은 말에 속지 말라고 했습니다.
속이는 사람이 속인다고 말할까요? 그러니까는 속지 않도록 내가 지식을 갖춰야 되죠. 모든 분야에서 남에게 속지 않으려면 그 분야에 내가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 그러죠?
아멘.
음. 이렇게 사도들로부터 편, 말씀의 편지를 받았다고 하는 것도 믿기 쉬워서 속기 쉬운 내용인데, 당시 거짓 스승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사도 바울의 이름을 도용해서 속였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같이 세 가지로 속인다 해도 그것에 의해 속지 말 것을 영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지상재림이 임박했음을 알았다 하든지, 이런 목자 오늘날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있지요. 어, 내가 기도해 보니까는 얼마 바치라 그런 말 한대지요.
아멘. 아멘.
예. 내가 기도해 보니까 당신은 신학교 가야 된다. 그런 여자한테는 무당 노릇하는 목자도 있고 남자한테는 박수 노릇하는 목자도 있다는 거예요. 응? 이런 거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되죠. 그죠? 예.
아멘.
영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지상 재림이 임박하였음을 알았다 하든지, 또는 사도들이 전하여 주어 그리스도의 지상 재림이 임박했음을 알았다 하든지, 또는 말씀의 편지를 통하여 알았다 하든지 하면 분별력이 없는 자들은 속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그리스도께서 지상에 재림하심이 임박했다고 세 가지로 속인다 해도 그것에 의해 속지 말 것을 간청했어요. 얼마나 사랑했으면. 본문에 이르렀다고 주님께서 재림하심이 임박했다고 하는 것을 가리키고요. 예. 또 동심하거나 주님께서 재림하심이 임박했다는 것에 마음이 심하게 요동한 것을 가리킵니다.
아멘.
또한 두려워하거나 주의 날이 임박했다고 해도 걱정하거나 마음이 들떠 있지 말라는 뜻입니다.
아멘.
네 번째로 속이는 자들은 가장 속기 쉬운 내용으로 속이려 합니다. 유혹하는 자들은 유혹받기 쉽도록, 즉 욕심을 품게 하여 유혹하고, 속이는 자들은 가장 잘 속기 쉬운 내용으로 속입니다.
그러므로 유혹을 받지 아니하려면 믿는 자는 성령의 소욕을 쫓아 욕심을 절제해야 하고 속지 아니하려면 성경적인 지식과 분별력을 갖추고 영을 통해서 알았다고 하면 영이라고 한다고 다 믿지 말고 그 영이 하나님께 속했는지 아니면 거짓 영인지 악한 영인지 분별해야 하고 또한 설교자가 전한 말씀이 꾸민 말인지 또는 성경 말씀이라 해도 그 성경이 사람의 소리인지 아니면 공인사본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속지 않습니다.
아멘.
이렇게 믿는 자가 참 잘 속아요. 예. 그래서 어떤 분야에서든지 그 지식을 갖추고 있으면 속지 않아요. 예. 그래서 믿는 자는 절대로 보증 쓰는 거 아니에요.
아멘.
알았지, 현욱이? 일평생 사는 동안에 절대로 보증 쓰는 일은 없어야 돼요. 그런, 그런 지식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다. 믿으니까 사랑으로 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에다가 갖다 마크를 붙여놓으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공의 하나님을 의식하고 신앙생활을 똑똑하게 해야 돼요.
아멘.
어떤 사기꾼은 늘 관계성이 좋을 때 뭐 어려운 일도 부탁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때는 내가 해줄 수 있는 만큼만, 도와줄 수 있는 만큼만, 그러죠? 그러나 믿는 자가 돈놀이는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지요. 이런 지식까지도 갖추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가장 친한 사람 또 오래간만에 있다가 뭐 자기가 형편이 어려워서 도움을 요청하면 그때는 잘 분별해야 돼요.
아멘.
이렇게 그래서 일평생 사는 동안에 남한테 속지 않고 살아야 돼요. 저는 그렇게 살았어요. 여태까지 뭔 지갑 하나 잊어버린 적이 없고 누구한테 속고 억울해 본 적 없고 사기당해 본 적 없고 그렇게 살았어요. 여러분들도 일평생 사는 동안에 보증 쓰는 일 없고 또 별리놀이 하는 사람 없어야 되고, 성경이니까 우리가 그런 지식을 갖춰서 살아야 되죠. 자, 이러므로 하나님의 뜻은 성경을 통하여 참 선지자와 참 사도와 참된 성경과 참 목자를 통하여 전달된다는 거. 아멘.
아멘.
예. 또 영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지상재림이 임박했음을 알았다 할지라도, 또한 그리스도의 지상재림이 임박했다를 사도들이 전해준 것이라도 속지 말고, 말씀의 편지를 통해 안다고 해도 속지 말고, 속이는 자들은 가장 속기 쉬운 내용으로 속이려고 하니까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분별할 수 있는 우리 경동교회 저와 여러분들, 또한 이 유튜브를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런 지식을 갖춰서 자기를 지키고 주님이 공중에 강림하실 때 무덤 안에 잠자는 자로, 깨어있는 자로, 성도로, 거룩한 자로 신앙생활 바르게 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 어떤 교훈을 받았을까요? 오늘날 이 시대에 미혹의 영들이 많습니다. 스스로 분별하기는 어렵지만 늘 말씀의 지혜로, 말씀이 주시는 은총의 지혜로 분별력을 가지고 나 자신의 신앙을 잘 지키고 또 누가 속인다 할지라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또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의 간절한 간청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아멘.
어떤 영으로 말하든가 편지로 말하든가 할지라도 그러한 것을 귀담아 듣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바르게 깨닫고 또 성경을 통하여 전후 문맥을 알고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우리 경동교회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